어, 대동기어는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, 잠깐만요. 어, 죄송합니다. 사인만 좀 내면 잘, 잘 봅니다. 자, 관리방분들 사인 나왔습니다. 어, 확인하시면 되고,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재건 관련주들, 트럼프가 이제 어, 취임을 하게 됐죠. 그래서 트럼프 취임과 동시에 이제 어, 그 전에, 그 전부터 계속 이제 재건주들은 오르고는 있었어요. 아니나 다를까 대동기어도 이제 계속 이제 재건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이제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, 일단 전체적인 관점에서는 어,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, 테마도 괜찮고요. 지금 나타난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상당히 잘 그려졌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그 역헤드앤숄더에 대한 고점 돌파도 이루어졌어요. 보이시나요? 자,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통해서 이 라인을 딱 잡아서 보시면요. 자, 고점 돌파가 일어났고, 이 헤드라인, 아, 이수페타시스 너무 잘 간다. 이야, 미쳤다. 좋습니다, 형님들. 관리방 빨리 오세요. 어, 관리방 빨리 오세요. 어, 찍었고 여기 고점에 대한 테스트까지 이루어졌어요. 그러면은 제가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면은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된다? 이 헤드의 크기만큼 이 넥라인에서 슈팅이 나온다라는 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대동기어가 수익 구간이 더 남았습니까? 안 남았습니까? 남았다라는 거죠. 맞죠? 아직 더 수익이 남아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아직 상승이 진행 중이고, 어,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아마 여기가 다섯 개 리듬으로 일, 이, 삼, 사, 오, 앞전에 파동 일단 무시하고 목표가 여기까지 본다고 칩시다. 일, 이, 삼, 사, 오 나왔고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지금 조정 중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A, B, C의 형태로 이렇게 채널 라인을 딱 그려주면요. 딱 이 그리는 슈팅이 나왔을 때 이 상방의 라인, 어, 이 상방의 라인이 이 가격이 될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동기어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만 원 선까지는 확실히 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만 원 선 쏴서 이만 이천 원 사이에서 어, 슈팅이 아마 완료가 되고, 이렇게 패턴이 한번 완성되고 나면은 우리가 역헤드앤숄더 패턴은 여기 왔을 때는 일단 무조건 매도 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유가 뭐다? 상승했던 거에 대한 되돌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.
그러면은 넥라인까지 다시 오는 경우도 있고요. 어, 요런 데서 받아가지고 더 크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아마 진행이 될 것 같고, 어, 대동기어는 일단은 조금 수익권이 남아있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단기 목표가 어, 이만 원 정도 선으로 잡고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희 가족방 오늘 보이시죠? 이수 페타시스 추천드렸던 거 며칠 됐는데 얼마 됐냐? 이 며칠이죠? 어, 일월 십육일. 어, 일월 십육일 날 이수, 이수 페타시스 추천드렸는데 오늘 지금 브이아이 찍고 몇 프로? 지금 십일 퍼센트 달리고 있습니다. 야, 이수 페타시스 너무 세다. 깔리방 미쳤다. 가족방도 미쳤다. 같이 줬기 때문에 우리 다 미쳤다. 차티가 미쳤다. 아직도 아는, 안 오신 분 없죠? 가족방 입장하시는 하실 분들 여기 무료 추천주방입니다. 무료 추천주로 드리고 있고요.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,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밑에 링크 누르시면 우리 가족방 무료로 오셔서 추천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주 놀러오세요.